아이브, 팀 K리그 vs 뉴캐슬 시축, 모두가 멋진 여름밤 되길. 디스패치는 김소정 기자, 아이브가 쿠팡플레이 시리즈 경기에 포문을 연다. 쿠팡플레이는 15일 아이브가 2025 쿠팡플레이 시리즈 1경기 시축자로 선정됐다고 밝혔다. 1경기는 팀 K리그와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맞붙는다. 오는 30일에 열린다. 아이브는 경기 시작 전 시축자로 나선다. 이어 하프타임 공연을 펼치며 축제의 서막을 화려하게 열 예정이다. 아이브는 세계적인 축구 클럽과 국내 최고의 선수들이 맞붙는 특별한 경기에 시축자로 함께하게 돼 정말 영광이라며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멋진 여름밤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. 이 경기는 다음 달 3일에 진행된다. 토트넘 홋스퍼와 뉴캐슬 유나이티드 경기다. 이날 하프타임 공연자는 2NE1이다.